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종종 어떤 결정을 하기 전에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일을 앞두었다면 고민과 더불어 망설임의 심도는 더욱 커집니다. 그런데 순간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의 빈 공간을 채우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말들을 내뱉게 됩니다. 거짓된 말로 그 일을 하지 못하는 자신을 변명하기 위해서죠. 이 말들은 부정적인 감정과 함께 우주로 전달됨으로써 우주로부터 긍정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게 만듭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해보지도 않고 일은 그르쳐지고 결국 후회만 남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에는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아봅니다. 첫 번째 거짓말 유형. 어떻게 그런 일을 해? 그건 불가능한 일이야. 매사에 이런 말을 달고 사는 사람은 가능한 것조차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어떤 일이든 해낸 사람들은 특출한 능력이 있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단지 망설임 없이 도전하기 때문입니다. 불가능에 도전하는 정신은 누구나 갖출 수 있는 것이지 결코 특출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돌아가지 않고 정면으로 도전하는 사람은 결국 어려움을 넘어서고야 맙니다. 어려울 때 돌아가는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거짓말 유형. 상황이 좋지 않아. 시작할 때의 상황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은 좋을 때도 시작하고 나쁠 때도 시작합니다. 상황이란 늘 변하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다만 하려는 사람에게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틈새가 보이지만 핑계를 대려는 사람에게는 좋은 환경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환경에서도 나쁜 조건을 찾아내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거짓말 유형. 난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스스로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다만 자신 안에 잠재된 능력을 발현시키지 못했거나 발현시키기 위한 노력조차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 안에 숨겨진 것을 찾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을 다 돌아다녀도 진짜 보물을 발견하지 못할 것입니다. 배는 바다를 건너기 위해 만듭니다. 배를 만들어 놓고 그냥 항구에 고이 모셔 둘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나 자신도 하나의 배입니다. 넓디넓은 바다를 떠날 준비를 마친 나를 작은 냇물이나 건너는 데 사용한다면 그것처럼 큰 낭비는 없을 것입니다. 네 번째 거짓말 유형. 성공은 남들 일이야. 세상에는 수많은 성공의 단계가 있습니다. 내가 엄두를 못 내는 곳까지 이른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를 부러워하는 사람도 분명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남들이 할 수 없는 것을 해낸 것일까요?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나 역시 멀어만 보이는 성공의 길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다다른 사람도 말하겠죠. 나는 결코 남들은 할 수 없는 것을 해낸 것이 아니다 라고.
다섯 번째 거짓말 유형. 인맥이 있어야 뭘 하지? 이런 말로 자신의 쏟아지는 비난을 모면하게 하기보다 일에 대한 열정을 가지십시오. 아무런 인맥도 경력도 없다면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하는 심정으로 경쟁해 보십시오. 의도적인 다양한 경험, 불평 없이 쉬지 않고 뛰어다니는 노력, 백 퍼센트 만족을 주기 위한 최선의 몰입, 목숨 걸고 헌신하는 열정이 인맥으로 연결되어 결국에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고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게 됩니다. 여섯 번째 거짓말 유형. 아무래도 길이 없는 것 같아. 길은 만들면 생깁니다. 세상에 그 어떤 길도 처음부터 길이라는 표지판을 달고 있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누군가 처음 지나간 후 그를 따라 다른 사람이 연이어 지나가다 보니까 바닥에 풀이 죽어 확연히 드러나 보이는 길이 되었을 뿐이라는 걸요. 다만 처음 지나가는 사람이 드물 뿐입니다. 길을 만들어가는 사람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습니다. 길을 만드는 원리는 똑같기 때문입니다. 한번 길을 내고 다시 또 길을 내다보면 세상에 만들 수 없는 길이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만든 길로 수많은 사람이 통행료를 지불하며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거짓말 유형. 시간이 없어서. 같은 시간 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이 곧 시간을 만들어내는 관건입니다. 같은 신문을 읽더라도 거기에서 사업가가 얻는 것과 샐러리맨이 얻는 것은 다릅니다. 사업가가 돈을 늘리는 기사에 집중할 때 샐러리맨은 주말에 로또 복권 당첨자 기사를 볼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일의 질이 달라지면서 사람들은 시간이 없다는 함정에 스스로 빠져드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없는 시간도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자신이 해내야 할 일에 임하고 있을 때나 또는 맘먹은 대로 진행이 잘 되지 않을 때 변명거리를 찾는 경향이 있다면 위에서 말한 것들을 곰곰 되씹어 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에게 해당되는 거짓말들을 하나씩 긍정화법으로 바꿔가다 보면 한 걸음씩 전진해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을 빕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